안녕하세요. 저희는 세계 여행을 꿈꾸며 캠핑카에 살고 있는 새룡이네입니다. 오늘은 며칠 앞으로 다가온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아이들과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보려고 합니다.
우리 여기 큰 거는 못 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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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왜, 왜?
큰 거 해야지.
큰 거 어디다 해? 그, 너네 못 다녀.
지웅아, 우리는
못 다녀도 상관없어. 큰 거 해.
어? 어머.
큰 건 할 수가 없잖아.
어차피 크리스마스 되면 없을 거잖아요.
아니야.
그래도 우린 벽에다가 하려고 했지.
아, 안 돼.
요즘에 벽에다 하는 게 대세야, 이거.
안 돼.
그거는 할 수가 없어.
안 돼.
봐봐, 나와봐. 지금아, 잠깐 이제 참 캄 다운 해봐.
이제, 이제 하자, 우리.
해보자.
크리스마스 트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그럽시다.
이거 만들어요.
큰 거 만들어보자, 벽에다.
아니, 근데 여기다 하는 게 맞아?
그거 어디다 해?
이쪽 벽이나 그런 데서 하는 게 나은 거 아니야?
이쪽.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봤어?
어, 봤는데 크기가 얼마나 하게 할 거야?
여기를 여기까지 하려고 그랬지.
그래, 그래. 아니, 거기 옆에 나무 때문에 이상할 것 같아서.
여기? 해보자. 지용아, 하나씩을 뜯어줘봐.
아, 내가 뭘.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 너? 어. 너 우선 이거 테이프로 뜯어야 돼.
나 여기?
뜯어서.
나 여기?
잠깐만, 이거 이렇게잖아. 내 선을, 선을 좀 맞춰야 되는데.
<laughs> 아, 붙이지 마. 붙이지 말아줘.
이거 많이 떼줄.
근데 이거 내일 뗄 때 괜찮은 거야?
괜찮을 것 같아. 야, 이거 맞지?
어, 오빠가 빨리 가져가줘.
어, 근데 너무 크게 간다.
좀 <laughs> 이거 원래 선을 좀 이렇게 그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오빠가 가져가.
어, 뭐지?
아예 좀 키도 줄어들.
안 되겠다. 야, 잠깐만, 잠깐만. 우리 이렇게 해보자. 이렇게.
한 번만 붙여.
붙이면 안 돼. 거기 찍찍이
응.
야, 어떡해.
붙으면은 렌즈. 어, 괜찮은 거 맞아?
해보자. 그만 떼봐. 이따가 또 써야 돼, 다른 데. 서리는 엄마 이거 띄워줘, 이렇게. 알았어. 이거 빼, 이거 하얀 거 띄워줘봐. 어. 참유를 안 떴는데?
아,
나 혼자 할게. 여기다 거는 거야, 지금 이렇게. 막 해보자.
아, 오빠 이렇게 하면 내 이마에 뭘 걸 수 있어.
맞아. 이게 지그재그로 하는 거였다.
아무데나 그냥 거는 거야?
아니?
지그재그로?
응?
지그재그로.
나도 가.
이거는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진짜?
야, 벽이 엉망이 되고 있는데? 괜찮은 거 맞아?
이거 왜 저 크리스마스 거야?
처음부터 다시 하자.
오, 이쪽 안에 뭐가 너무 많아.
그거 우리 걸자 하고. 어, 드디어 두둥 두둥.
근데 이게 길이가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와.
근데 이거 하나로 그냥 하더라고, 많이. 오, 예쁘다, 예쁘다.
왔다, 이거.
<laughs> 이거다. 이거다. 어, 예쁘네. 저거를 촘촘히 하면은 진짜 트리가 되는 거네.
왔다, 이것도 있어.
더 해야겠다.
아래 조금만 이따가 걸자, 우리. 다 하고. 너 이 표정.
응, 왔다, 이거.
뭐가 빠졌네, 서로? 눈이 빠졌네? 뭔가 이상하다. 어, 이거 제일 꼭대기 붙이는 거.
아,
야, 근데 이거 너무 싸구려인가 봐.
왜? 그거밖에 없었어, 고리가.
아, 안 예뻐요.
요즘에는.
안 예쁘다고 하지 마. 엄마가 심사숙고해서 하는 거야.
아, 안 예뻐. 아, 그냥 큰 거 설치해요.
어, 이게 맞겠다.
응.
엄마, 이거 흔들면 안 돼. 음, 이상해.
이렇게?
응, 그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해야지.
둘이 만들어. 역시.
응. 그만 가고 그냥 밑으로 좀 내려가는 게 낫지 않을까?
너무 일자라서.
아니, 너무 멀어, 너무 멀어. 그냥 그렇게 해도 돼. 트리 같나?
아니에요.
지용아, 이제 갖고 와서 달아. 응, 하나씩 달자, 이제.
예? 모두. 아, 이거 달라도 돼. 어, 어떻게 달라?
엄마가 달아줄게. 어머, 달 때요. 여기다 달면 돼. 자, 갖고 와보세요.
너무 세게 당기지 말고 하나씩 이쁘게 달아봐.
설이 엄마 리본 좀 줘봐.
리본?
응.
아. 아.
어, 리본이 없네?
어떻게 다는 거야?
그냥 달면 돼.
당기면 안 돼.
어디 있어? 오, 여기.
리본 하나 빠졌네.
빠졌어? 근데 이 전구는 어떻게 될 거냐고.
어, 이따 마지막에 달아야지. 전구 어디 있는데?
맨 얘 걸린 거야.
엄마가 테이프 붙여줄게. 위에 손 먼저 가져와. 균형하지 마. 뭐 이거를 이렇게 왜 걸까? 그럼 우리 테이프 붙여줄게. 영감님이 이거 하나씩.
어, 한참 나왔는데.
기억나? 기억이 나는구나.
설아, 갖다 너도 달고 싶은 거 달아야지.
귀여운 거 날. 야야야야야야야. 엄마,
이거 여기도 붙일 건데? 너무 막.
엄마 이걸 어,
어, 엄마가 지용아 스카치 테이프 좀 갖다 줄래? 엄마 해줄게. 스카치 테이프를 갖다 줄래?
여기, 여기. 예?
음.
보기 싫어.
얘들아, 지용아, 이거 너 이렇게 하면은
어.
지용아, 이거 너가 뺐어? 이거 따가워서 나도 같이 먹어.
뭐 필요한 거야?
어디?
아빠 이거 그냥 이 천장에 뿌리지 마.
네.
트리에다 하는 거지.
트리에다 하고 거기다 하면
물.
창문에 물 뿌리면 돼.
어, 물을 뿌려갖고 요걸 붙이는 거야. 찰상에 잡아.
어떻게 해? 나도
설이는 옆에서 하나씩 떼줘, 오빠.
왜 떼, 이걸?
너무 많이 뿌리지 말고.
어, 어떻게 떼?
무슨 그림이 있는지 우선 봐봐.
지금 이거를 창문에 이렇게 붙이는 거야. 아니, 안에, 밖에는 뿌리지 않아도 되고 안에만 뿌리면 돼. 응. 그러니까 이거를 아빠 해줄게. 나봐. 근데 우리는 유리가 젖어 있어서 그냥 해도 될걸?
아, 그래?
어, 붙여. 그냥 붙이면 돼, 설아. 그냥 위에다 붙이면 돼.
맞나?
고리 다 쓴 거 같은데? 근데 그거 하면은 커튼 못 치는 거 아니야?
여기는
오, 썰매 타, 썰매 달렸네.
예쁘지, 예쁘지?
음.
아빠가 오빠한테 쌀, 아니, 어, 사슴 얻었어.
트리가 아주 별로긴 한데.
아, 너무 별로요.
음.
근데 지용아, 우리는 좁아서 이렇게 해야 돼. 요즘 이게 대세라니까.
있는데.
어, 지용 잘 붙였다. 자, 그러면은 정리를 먼저 해놓고서 불을 꺼볼까?
어, 네, 맞아요.
어, 이쁘다. 근데 얘들아, 이거 나중에 잘 떼지는 거 맞지? 맞아?
응.
다 쓴 거는 잘 버리자잉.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세요.
어, 설이야, 눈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응. 눈이 바닥에 있는 거 아닐까? 설아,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 아닐까? 아.
아직 기다려. 엄마 정리하고.
여기 너네 정리 좀 하자.
얘들아, 근데 이거 띠, 떼지 않기야. 왜냐면 우리 크리스마스 날 이거 산타 할아버지 오는 시간까지 유지를 해놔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알지?
어.
그럼 막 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윤지용 씨?
아니, 설이 보고 말해야죠.
윤지용 씨?
저는 어, 떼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줄지도 몰라. 엄청 안 예뻐서.
그래, 떼면, 그럼 떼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주는 거야. 근데 윤지용 씨?
아, 왜 저보고 말해요? 엄마 보고 말해요.
엄마가 뗄 리는 없잖아.
아니, 설이 보고 말해요?
우리 집에서 이거 뗄 사람은 우리 윤지용이.
뭘 떼?
이거.
이거?
아니, 산타 할아버지 오시기 전에 떠, 뗄까봐.
응.
아니야, 설이 보고 말해.
그래, 윤설 뛰지 마. 자, 불은 오빠가 끄자.
안 돼!
잠깐 하나씩, 잠깐 스톱! 같이, 같이 끄는 거야. 잠깐만, 엄마 안 끝났다. 그만하자, 새로마. 그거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거 빠졌나?
걸어야지.
아, 나 팔 아파. 하나. 안 돼. 엄마 됐어?
화장실 문 열다 빠지네.
엄마 됐어? 하나. 하나. 엄마, 엄마, 하나.
어. 하나, 둘, 셋.
오, 예쁘지?
아, 사장님은!
음.
예쁘지, 지용아? 예뻐, 예뻐.
근데 이건 너무 반짝반짝거린다.
예쁘다.
저것도 넘쳐나셨네.
이것도?
예쁘다. 그지?
매우 사랑해.
루돌프 사슴코는.
사랑해. 아, 내
이상했는데 계속 보니까 예뻐.
난 아니, 왜 이렇게 써?
그냥 그 밝을 때 붙이면 안 예뻐.
응, 달게 때리치면 안 예쁘지.
그리고 오너먼트 그냥 있는 거 했더니 참.
불까봐 보게. 그래, 매우 사랑했네.
응. 이쁘다.
엄마, 루돌프 사슴 엄마, 엄마 핸드폰에 띄워줘. 잠깐만 기억 안 나. 루돌프 사슴
엄마,
먹었네.
됐다.
너네 아직 안 씻었지? 음,
얘들아, 선물은 산타 할아버지가 어디다 놓고 가실 것 같아?
책상.
마음속에요.
제 생각엔 선물 안 주실 것 같아요.
아니, 이번에는 너희 각자 방이 있으니까 너희 방에 하나씩 넣어주시지 않을까?
아. 어, 원래 작년에도 지용아, 원래 너네 침대에 마, 머리맡에 있지 않았어? 아니야.
아니, 나, 난, 엄마, 나는 오빠가 알려줬어.
캠핑카에서? 오빠 맨날 먼저 일어나서 그랬을 거야.
그건 맞아.
그래갖고 이번에는
새벽에 일어났잖아.
응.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를 아빠가 카메라로 한번 찍어보려고 해.
내가 먼저 아빠 거까지 다. 왜요?
안 돼. 그건 선물 못 받는데, 너.
몰카 당하는 거.
아빠는 선물 안 받아도 되니까 아빠가 카메라로 한번 찍어볼게.
초상권 아니에요?
산타, 산타 할아버지 사진이 그렇게 많은데 초상권이 어딨니?
아, 산타 할아버지 치면. 아, 이렇게.
윤서, 너 내일은 일찍 자야 돼, 알았지? 어?
야, 너네 진짜 아홉 시에 불 꺼라, 내일은.
아홉 시에 불 끄고 일찍 자버려, 알았지? 어? 산타 할아버지 눈이라도 마주치면 어떡해?
선물 못 받는 거지, 뭐.
선물 못 받는 거 아니야? 윤서 선물 못 받는 거 아니야?
엄마, 나 더 중요한 문제가 있어.
뭐?
뭘 받을지.
뭘 받을지 몰라.
어? 기도 안 했어, 지용아? 아직 하루 남았어. 빨리 기도해.
외쳐. 빨리, <laughs> 빨리.
빨리.
뭘 받고 싶어?
어, 마음속, 아, 너 혼자 외쳐야지.
아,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거야. 혼자 빨리 외쳐.
마음속으로.
뭘 받고 싶지?
뭐 받고 싶냐고? 요트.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요. 아직은 동심에 빠져있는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완벽할수록 재미없고 조금 엉망일수록 추억이 된다는 사실, 여러분도 완벽보다는 즐거운 성탄절 되세요. 시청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새룡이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